안녕하세요. 네, 믿고 보고 믿고 찾는 채널 김상순TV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여든세 번째 시간입니다. 시진핑 퇴출, AI혁명, 인터넷 민중봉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우리는 세뇌를 거부한다. 중국인들의 중국몽은 시진핑 하야 공산당 퇴출, 이런 어마어마한 내용이 인터넷에 돌고 있습니다. 시진핑의 중국몽, 이것은 오로지 사실상 시진핑 일 인 황제를 위한 몽상에 불과하죠. 개인 몽상. 이천십삼 년 양회에서 시진핑이 중국몽과 중화민족의 부흥을 외치면서 시황제 시대를 스스로 개막하고 자축한 것에 불과하죠. 중국몽은 조작된 중화민족, 중화민족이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예, 조작된 중화민족, 시진핑 일 인의 꿈에 불과합니다. 시진핑의 중화민족은 허구죠. 존재하지도 않았던 가짜 민족을 마음대로 통합해서 과욕을 보인 것에 불과합니다. 아니, 어떻게 만주족, 몽골족, 위구르족, 티베트족과 소수민족이 한족을 중심으로 뭉친다? 누구 마음대로 그렇게 뭉칩니까? 아, 몽골족, 위구르족, 티베트족, 만주족 다 독립하고 싶어하고 그 외 소수민족들도 아, 자주민주로 독립하고 싶어하죠. 중국 내부에서조차 시진핑 십삼 년의 일 인 천에 질려버린 상황, 중국몽은 그냥 시진핑 개인의 꿈일 뿐입니다. 마오쩌둥에서 시진핑까지 세뇌된 노예 인민들이 십이여 찬가를 아직도 부르는 이유는요, 콩고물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네. 일반 대다수 인민들은 지옥을 경험하고 계몽하고 있는 중이죠. 일반 대다수 인민들은 이미 지난 삼 년간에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제로 코로나 지옥을 경험했고요. 지금은 그 후유증으로 생존 위기에 몰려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누군가 먼저 일어나서 민중봉기, 민중혁명 이런 것이 터지기를 기다리는 정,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살고 있죠. 시월 이십오일 북경 시중심 살리툰 육교에 다시 걸린 두 장의 현수막 시위에 인민들은 환호하고 있습니다. 살리툰 현수막 시위자는요, 귀중한 목숨과 바꾼 아주 짧은 항의와 외침을 하고 체포되어 사라졌지만 인민들 마음속에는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중국인민들의 진짜 중국몽은 뭘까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부쩍 증가하는 각종 중공 체제 반대 시위에는 아, 그 시진핑 하야, 아, 예, 공산당 퇴출이라는 민중봉기에 싹이 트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국에 에, 벌어지고 있는 각종 시위의 공통된 구호는 뭘까요? 현수막 일 인 시위, 아, 이것이 이제는 릴레이로 가고 있고, 백지 시위, 아, 홍콩 우산혁명 등등 각종 시위에 나타나는 공통된 구호는요. 그렇습니다. 바로 공산당 퇴출, 시진핑 하야, 자유 아니면 죽음을 달라, 자유선거, 민주선거, 인권보장 등등, 예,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어, 하는 시위와 같아지고 있습니다. 제삼 차 천안문 민주화 민중봉기 또는 제이 차 백지시위 민중봉기, 아, 그리고 현수막 릴레이 시위는 계속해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제삼 차 천안문 민주화 봉기 일어날까요? 제이 차 백지시위 민중봉기 언제 일어날까요? 네. 급기야 에이아이로 제작된 인터넷 민중봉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시월 이십일부터 중국의 인터넷에서 퍼지기 시작하고 해외에서 퍼지기 시작한 에이아이로 제작된 포스트 공산당 시대의 영상, 즉 공산당 이후의 시대의 영상, 급속도로 퍼지면서 공산당과 인민들의 인터넷 업로드 삭제, 업로드 삭제, 이런 인터넷 전쟁이 또 진행 중입니다. 이미 충분한 학습 효과로 민주화와 민중혁명을 체험하고 실전에 적용시키고 있는 인민들. 예, 영상에 담긴 에이아이 영상에 담긴 중국 인민들의 중국몽은요. 아, 이건 사실 뭐 누가 봐도 분명 영상은 에이아이로 제작된 가짜 뉴스이긴 하지만 중국 인민들은 이것에 대해서 공감 백 배, 뭐 감동, 감격, 뭐 이런 뭐 엄청난 찬사들을 쏟아, 쏟아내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들은 이구동성으로 이것이 바로 진짜 중국몽이고 자유민주 신중국 건설이 중국몽이다, 이렇게 예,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인터넷 민중혁명 에이아이 영상 제작자는 누구일까요? 예.
인터넷 민중혁명 에이아이 제작자의 어, 그 선언이 있습니다. 인터넷 혁명 에이아이 영상 제작자는 양뤄훼이라고 하는, 예, 웨스터 양이라고 하는 캐나다에 있는 반중운동 리더입니다. 어, 이 사람은 이천십오 년 캐나다로 출국을 했고요. 중, 중국에서 유학을 갔고요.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 캐나다에 있는 중국 유학생회를 중심으로, 어, 공민회라고 하는 이 조직을 발기하고, 어, 발기인으로서 또 회장을 겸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 양뤄회의는 시월 십구일, 예, 사중전회가 개막되기 전날 오후에 인터넷 혁명 에이아이 영상을 제작해서, 어, 인터넷에 유포했습니다. 그리고 저작권은 자기한테 있지만 저작권 제한 없이 누구든 마음껏 사용하라고, 어, 선언했습니다. 양뤄회의는 스스로 계몽된 케이스인데요. 어, 반중운동으로 돌아선 이유가 뭘까요? 이천십오 년 캐나다로 출국한 양뤄훼이, 캐나다 유학 과정에서 자유와 민주의 중요성을 직접 체험을 했고요. 어, 그리고 중국 일당 독재 통치의 중국 생활과 자유로운 캐나다 유학 생활에서 오는 충격적인, 어, 소위 말하면 문화 쇼크로 인해서 계몽이 됐다고 합니다. 어, 이천십팔 년 삼월 시진핑의 헌법 개헌, 중국 국가주석, 국가주석 이 연임 제한에서 종신제 변경에 대해서도 충격을 받았고, 이천십구 년 홍콩 우산혁명 당시 중공의 송환법, 홍콩 보안법 등의 강제 법 집행에 충격과 반발심이 생겼다고 합니다. 어, 이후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 양뤄회의는 캐나다에 있는 중국 유학생 중심으로, 어, 중공에 대한 반체제 조직을 결성을 했고, 예, 첫 가두 시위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는 양뤄회의가 캐나다, 아, 정부의 중공 반체제 단체인 공민회라는 이름의 조직을 등록하고 이때부터 반중 집회를 본격적으로 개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캐나다의 주요 도시를 순회하면서 반중, 반체제 공민회 운동을 이끌고 있다고 합니다. 양뤄회의가 제작한 에이아이 인터넷 민중혁명, 어, 어떤 내용인지, 어, 먼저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양뤄회의가 제작한 에이아이 민중봉기 영상 한번, 어, 감상해 보시죠.
중국 인민들이 제삼 차 천안문 민주혁명 불씨를 살릴 수 있을까요? 네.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유민주세계에서는 자연스러운 이런 시위 장면이 중국의 가상세계에서 전개됐는데 이것마저도 충격적입니다. 그렇죠? 어, 마오쩌둥의 동상을 철거한다거나 중공의 오성기 표지를 어, 철거하고 상해시장 직접선거 유세와 투표, 민중들의 가두 시위 장면 등등 비록 인터넷 가상 공간에서 에이아이로 제작된 중공 독재 치하의 중국 인민들의 민중봉기 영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인들의 호응과 응원 및 지지는 대단한 학습 효과로 민중봉기의 도화선이 될 것으로 어, 전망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중공에 세뇌된 많은 인민들이 이렇게 양뤄훼이 어, 이 학생처럼 스스로 계몽이 되어 민족이 어, 자주적으로 자주독립국가를 건설하고 민주국가를 건설을 하기를, 어, 민주국가 건설을 이루기를 정말 기대해 봅니다. 예. 그리고 당연히 우리는 어, 백 번, 천 번, 만 번, 예. 수억 번, 예. 아, 이들의 민주국가 건설을 지지하고, 예, 응원합니다. 믿고 보고 믿고 찾는 김상순 티비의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팩트체크 시리즈 계속 주목해 주시고요. 예, 편집 후원 참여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